극진히 사랑하고 사모하는 나의 형제들, 곧 나의 기쁨이요 왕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이와 같이 주 안에서 굳게 서라. 주 안에서 같은 생각 품도록 참된 멍에 동료인 내게 권하노니 복음 안에서 나와 함께 수고하자. 항상 주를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의 절제를 모든 사람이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이 계시느니라. 극진히 사랑하고 사모하는 나의 형제들, 곧 나의 기쁨이요 왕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이와 같이 주 안에서 굳게 서라. 주 안에서 같은 생각 품도록 참된 멍에 동료인 내게 권하노니 복음 안에서 나와 함께 수고하자. 항상 주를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의 절제를 모든 사람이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이 계시느니라. 우리의 이름이 생명책에 있느니라. 우리의 이름이 생명책에 있느니라. 항상 주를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의 절제를 모든 사람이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이 계시느니라. 너희의 절제를 모든 사람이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이 계시느니라.
주 안에 굳게 서는 인생. 빌립보서 사 장 일 절로 오 절 말씀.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이와 같이 주 안에 서라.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또 참으로 나와 멍에를 같이한 네게 구하노니 복음에 나와 함께 힘쓰던 저 여인들을 돕고 또한 글레멘드와 그 외에 나의 동역자들을 도우라. 그 이름들이 생명책에 있느니라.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멘. 이천이십삼 년 첫 번째 선교 망대가 세워졌습니다. 콜롬비아 캠프입니다. 목회자 육백 명, 보고타 예원교회 설립 예배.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놀라운 섭리와 인도에 감사를 드립니다. 철저하게 그리스도인다운 삶은 인생의 작품을 남기는 삶, 전도와 선교의 작품을 남기는 삶, 사문동의 작품을 남기는 삶입니다. 너희가 믿은 예수 그리스도가 인생의 절대 가치가 될 때 예수 그리스도를 소유한 너희는 절대 배경을 가진 자이며 이 땅에 속한 자가 아니라 하늘에 속한 자이다. 우리는 천국의 시민권을 가진 자로 언약적 도전을 할 때 영광의 면류관이 우리에게 임할 것입니다. 그러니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말고 주 안에서 굳게 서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럼 주 안에 굳게 서는 인생은 일. 주의 진리 위에 굳건히 서는 삶. 당시 빌립보 교회는 유대교 율법주의와 로마의 세속적인 문화의 영향을 받고 있었습니다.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 믿기 전 모든 옛 틀을 다 깨고 새 틀을 갖춰 언약적 도전을 하는 자신을 간증했습니다. 새롭게 재창조된 절대 가치와 절대 목표, 절대 배경을 언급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생명을 걸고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 위에 굳건히 서라고 말씀하십니다. 서라, 스테코. 로마 전투의 한 장면으로 군인들이 한 줄로 서서 전쟁을 치르는 것이며 최고의 전술이었습니다. 내가 서 있는 줄이 무너지면 곧 뒤에 있는 전우들과 후방의 가족들의 생명이 위험하다고 인식시키는 것입니다.
이처럼 자신의 생명을 걸고 적들과 싸움을 하는 그리스도가 되신 예수님의 참 복음의 진리, 예수 그리스도 외엔 구원자가 없는 유일성의 진리, 우리가 생을 걸고 지켜야 할 영적 가치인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 외에 다른 것이 우리 인생의 플랫폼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영적 싸움을 싸우는 굳건한 인생이 되라. 그래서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며 영적 싸움을 싸우라고 말씀합니다. 이번 콜롬비아 캠프에서 문서 선교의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이 시급한 문제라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각 나라의 언어로 번역함이 시급한 문제다. 문서는 집중력을 높이며 각인을 높이게 된다. 문서 선교팀을 새롭게 구성하여 모든 메시지를 문서화하라. 이제 이삼칠 나라와 오천 종족을 향한 영적 플랫폼은 절대 복음의 가치 전달을 위해 꼭 필요한 것입니다. 주 안에 굳게 서는 인생 이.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는 삶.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 위에 굳건히 서는 주 안에 서는 자의 특징은 같은 마음을 품는 것입니다. 빌립보 교회 안에 분쟁이 있었습니다. 유오디아와 순두게의 주도권 싸움. 두 사람은 바울과 함께 복음을 위해 힘쓰던 자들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두 사람을 각각 권하며 초심을 잃지 말라고 부탁하였습니다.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는 것을 강조하였습니다. 주 안에서 사랑으로 하나된 마음을 가지는 것, 영적인 한 가족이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기 위해 서로를 복음으로 품는 관용의 삶이 필요합니다. 관용의 삶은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는 것입니다. 너그럽게 용서하고 주장하지 않는 태도, 모두가 공사 중인 불완전한 존재입니다. 주 안에서 기뻐하는 삶, 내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기쁨이 넘치는 삶은 관용의 비결입니다. 복음의 시각은 생명 살리는 시각이며 복음으로 품고 oneness 되는 것입니다. 탈무드에 양의 무리에 들어온 낯선 짐승을 쫓아내지 말고 잘 보살펴 주라고 말합니다. 끝으로 영적인 분별력은 강단 말씀이 각인되고 뿌리가 내려지고 체질이 될 때 나옵니다. 영적인 삶의 두 가지 중요한 것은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의 유일성의 진리를 선택하는 초이스. 복음에 합당하지 않은 다른 모든 것은 과감히 버리는 결단, decision. 우리에게 말씀이 선명하면 선택이 쉬워집니다.
기도가 이끄는 평강의 삶. 빌립보서 사 장 육 절로 구 절 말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아멘. 콜롬비아 선교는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이삼칠 선교 원년의 첫 번째 해외 선교 망대로 세워졌으며 복음의 열정을 가진 현지인 목사와의 만남, 현지인 목회자 사역에 접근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삼칠 선교 현지인의 복음화를 위해 시급한 문제는 선교의 시스템을 구축하는 일이며 문서 선교와 번역팀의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이며 차세대 선교사를 세우는 일입니다. 본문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후 찾아온 참 평강이 있었으나 사단에게 속아 지속적으로 누리지 못하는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평강의 삶을 어떻게 누려야 할까요? 일. 평강의 통로. 바울의 주변 환경은 결코 기뻐할 수 없는 상황이었으나 바울은 기쁨의 삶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기뻐할 수 있는 이유는 주 안에 있어야 하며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 인생의 절대 가치이며 천국 시민권의 절대 배경을 놓치지 말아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삼 장에 다가오는 염려와 근심의 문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도 올 수 있습니다. 새가족들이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데 왜 더 문제가 일어나나요? 그렇습니다. 신분이 변하면 마귀가 더 크게 공격할 수 있습니다.
이제 영적인 눈을 뜨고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자녀의 신분은 절대 다시 바뀌지 못합니다. 염려와 걱정을 통해 마귀는 신분 권세와 기쁨을 누리지 못하게 합니다. 염려는 두 마음을 품어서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지 못하게 하는 불신앙의 산물입니다. 또한 마귀의 주 사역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끼어서 이간질시키는 것입니다. 이제 기도로 영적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에 평강이 임하며 평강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킬 것입니다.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라 정사와 권세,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 악의 영들입니다. 기도는 모든 염려를 다 주께 맡기는 것입니다. 그러시면 하나님께서 돌보아 주시고 책임져 주십니다. 기도로 염려를 다 맡기라. 기도는 하나의 버릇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막다른 골목은 없습니다. 오직 기도의 자리만 있을 뿐입니다. 아무리 짙은 염려와 근심의 안개라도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누리고 기도할 때에 사라집니다. 기도가 이끄는 평강의 삶 이. 평강의 열매. 평강의 삶을 사는 자의 열매는 영육간의 규모입니다. 참되고 경건하며 옳고 정결하며 사랑과 칭찬을 받을 만하며 덕과 기림이 있습니다. 무엇에든지 어떤 일을 만나든지 누굴 만나든지 어떤 형편에든지 그리스도인은 하나님 앞에서 평강의 열매를 맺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럼 영육간의 규모의 삶을 살기 위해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 영적 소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가 맺어질 때 삶의 현장과 관계 속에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사랑과 칭찬받을 만한 삶을 살 수 있는 힘을 얻게 되지요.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바를 행하라 하는 것은 바울이 삶의 본보기를 보였던 것입니다. 빌립보 교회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영적 진리와 그리스도의 삶의 규모를 배웠습니다. 그리고 행하였습니다. 우리도 언약적인 직진을 해야 하겠습니다. 씨브이디아이피의 삶, practice, 실행이 있는 삶, 돈키호테의 삶. 이제 스타트만 운동, 사천망대 운동, 이삼칠 치유 운동, 삼 인 일조의 운동으로 교회화, 예배화, 정착화, 장결자와 새가족을 위한 한 영혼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기도는 영적인 대진표를 바꾸고 하나님의 스케일을 체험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돈을 낼 때에는 땅을 살 수 있지만 그들이 기도했을 때에 땅이 움직였다. 기도는 인간의 무능을 하나님의 전능으로 연결시키는 통로입니다. 풍성한 기쁨의 삶. 빌립보서 사 장 십 절로 이십 절 말씀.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였으니 잘하였도다. 빌립보 사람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복음의 시초에 내가 마게도냐를 떠날 때에 주고받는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 외에 아무도 없었느니라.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에도 너희가 한 번뿐 아니라 두 번이나 나의 쓸 것을 보내었도다. 내가 선물을 구함이 아니요 오직 너희에게 유익하도록 풍성한 열매를 구함이라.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한지라. 에바브로디도 편에 너희가 준 것을 받음으로 내가 풍족하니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께 세세 무궁하도록 영광을 돌릴지어다. 아멘. 빌립보서는 기쁨의 서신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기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복음이 주는 축복을 충만히 누리는 삶이 풍성한 기쁨의 삶일 것입니다. 이제 본당 헌당 이후의 미션은 후대를 세우는 렘넌트 운동과 현장 회복 운동입니다. 그럼 무엇이 우리에게 풍성한 기쁨의 삶을 가져다 줄까요? 일. 능력 주시는 그리스도 예수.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에게 감사했습니다. 마게도냐를 떠날 때에도, 데살로니가에 사역할 때에도, 지금 로마 감옥에서도 중심을 다해 전도자 바울을 위해 선교적 헌신을 다했기 때문입니다. 이런 빌립보 교회 성도들은 자기 중심에서 벗어나 다른 사람을 생각할 줄 아는 영적인 성장이 있었습니다. 다른 사람을 위해 중보 기도하며 불신 영혼을 위해 도전하고 기도하는 것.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물질을 복음을 위해 드리는 것. 그것이 영적 성장을 이루는 기쁨입니다. 또한 풍성한 기쁨을 누리는 절대 기준은 어떤 상황에서도 자족할 줄 아는 삶이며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으로 만족할 때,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소통할 때에 풍성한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돈과 명예, 권력, 지식, 건강으로 일시적인 만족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절대 만족함은 없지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로 가득 찰 때 절대적인 만족이 가능한 것입니다. 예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것은 어느 날 갑자기 된 것이 아니며 체험을 통해 배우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이십사 시 함께함을 체험하는 것. 어려움과 역경, 위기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진정한 소통을 할 때에 모든 환경을 뛰어넘는 비밀을 체험하는 것. 그때에 예수 그리스도와 소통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소통하게 되면 영적으로 풍요하며 복음의 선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오직 그리스도로 내가 바뀌게 되는 순간 내게 능력 주시는 자가 중요합니다. 오직 그리스도로 각인되고 오직 하나님 나라로 확장되고 오직 성령이 충만하게 되는 것이죠. 풍성한 기쁨의 삶 이. 모든 쓸 것을 채우시는 하나님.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의 헌신을 향기로운 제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결코 헛되지 않은 헌신이라고 말하고 있죠. 하나님 나라 확장과 복음 사역을 위해 드린 예물은 하나님께서 다 기억하고 계십니다. 우리 예원교회를 위한 헌신, 본당 헌당, 직분을 위한 헌신, 이삼칠 선교를 위한 헌신. 모든 헌신자들은 결코 헛되지 않은 헌신이며 영적인 투자입니다. 분명한 하늘의 상급이 있습니다. 이제 우리의 잔고가 비었습니까?
우리의 쓸 것을 풍성히 채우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 풍성한 대로 채워주십니다. 풍성히 채우시는 하나님, 이 구절을 무디 목사님은 그리스도인의 은행이다. 하나님께서 성도에게 주신 축복의 백지 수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풍성함을 체험하고 볼 수 있도록 하나님의 스케일을 체험하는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끝으로 예수 그리스도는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이십사 시 기도로 with 임마누엘 oneness의 축복을 지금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사실적으로 되어질 때 변화와 성장이 일어나고 영적인 영향력을 입히는 응답 이십오 시의 자리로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현장의 무브먼트, 영적인 무브먼트를 일으키는 사문동의 주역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